세계 곳곳의 기후 소식 살펴보는 시간이죠. 기후 리포트. 노광준 피디님이 어제 산불 이야기 오늘 삼 탄 하겠다 그러셨는데요.
네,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대한민국 산불 상황.
네, 네.
어, 괴물산불 해법 찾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우선 경기도가요, 대형 산불 피해 지역에 재해 구호기금 삼십억 원을 추가 지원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오.
그러니까 원래 그 산불 나자마자 신속 복구를 위해서 이 재해 구호기금 비축한 게 있거든요. 그 오억 원을 우선 지원을 했는데 상황이 너무 심각해지니까 오늘 삼십억 원을 추가 지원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음, 음. 네.
이 재해 구호기금은 대한적십자사를 통해서 어, 복구와 이재민 구호 활동에 사용될 예정이고요.
음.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현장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싣고, 어, 트럭들이 계속 출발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네.
산불 상황 궁금하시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두 시 반 정도에 영양 산불 주불을 완전히 잡았다.
아, 진짜 다행이네요.
예, 그러니까 완전히 잡은 건 아닙니다.
주부를 잡았다.
주불을 완전히, 주불을 잡은 거고요. 그래서 좀 고비는 넘겼다라는 뜻이고, 이 이외에 잔불이 또 언제 되살아날지 모르잖아요.
네. 음.
현장에서 정말 그 치열한, 어, 진화대원들의 그 여러 노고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곳곳에서, 어, 노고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산림청 실시간 산불 정보 보이는 라디오로 한번 띄워드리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많이 언론에 나오고 있던 의성, 의성 산불.
경북 의성이요?
예, 오늘 다섯 시 삼십 분에 완전히 잡았습니다.
아.
예, 그 의성 산불은 정확하게 말하면 두 곳이거든요.
아휴.
두 곳 다 백 퍼센트 진화 완료했다.
네. 아유, 얼마나 고생했을까.
다섯 시 이십사 분에.
예.
정말 얼마나 고생했는지요. 예. 그리고 이제 지리산이 포인트잖아요.
네네.
지리산 산청군 사천면 신천리 산불인데요. 어, 세 시, 아, 지금 현재 다섯 시 현, 다섯 시 기준으로 현재 진화율 팔십육 퍼센트 보이고 있습니다.
음.
막바지 고비죠. 예, 막바지 고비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오늘 그 지리산 쪽에 다른 쪽에 하동군에서 또 산불이 났었는데 요거는 초기 진압을 성공을 해가지고 잡았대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산청 산불만 잡으면 지리산은 어느 정도 좀 가닥을 잡히는 거로.
잡힌 거고요.
그래서 정말 그 요번 주말이 고비인 것 같은데, 이게 벌써 그 기후특파원 사연에서도 나왔지만은 현장에서는 육 일째 거의 뭐 잠 거의 못 주무시고,
저희 산청톡파원 김현숙 님이시죠.
네, 그렇게 하셨잖아요. 정말 안타까움과 박수를 보내드리면서도 기후재앙에 지금 기후 채찍질이라고 합니다.
네.
그 가뭄이 올 때 계속 가뭄이 오는 거예요. 가뭄을 더 심하게 하면 바짝바짝 마르죠.
음, 음.
그러다가 폭우가 오면 더 한꺼번에 폭우가 와서 또 산사태가 나는 거죠. 이런 기후 채찍질 속에서 대형 산불이 또 일어날 텐데 이때도 이렇게 안타까운 희생들을 계속 해야 되는 것인가? 평상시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이 근본적인 해법 찾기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그 산불 현장과 관련해서 아주 의미 있는 기사가 나왔는데 한겨레 기사입니다. 제목을 그대로 읽어드리면 육십 대 진화대원들 팔백 미터 무거, 팔백 미터짜리 무거운 호스 들고 산 중턱까지 터벅터벅.
음, 네.
이게 지금 진화의 현실이라는 거죠.
산불 진화대원들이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맨몸으로는 못 가잖아요.
네.
그 호스를 들고 가야 되는데 물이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지금 산으로 올라가는데 호스를 들고 가는 건가요?
예, 살수 호스를 들고 가는데 이게 한 팔백 미터 길이래요.
아이고.
이거를 몇 사람이 들고 가는데 평시도 아니고 산지를 이렇게 산 중턱까지, 그것도 평균 연령 육십 대 이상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 현장 사진 보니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거의 아이고 저희 그 저 저한테는 삼촌뻘 되는 분들이 지쳐가지고 그냥 계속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제 보여드렸다시피 장비가 없는 게 아닌데 다목적 장비가 있는데, 예, 다목적 장비가 있는데 길이 없어가지고 지금 못 들어가고 있다.
아, 그 차량이 있었죠. 어제 보여주신. 못 올라간다.
길을 막고 있는 원인이 뭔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 환경 파괴 논란에 휩싸여서
아, 이거는 정말 광범위하더라고요.
네, 임도를 하면, 임도 쳐보시면 환경 파괴 또는 주민 갈등, 환경단체 이런 얘기 나오는데 언론에서도 많이 회자가 돼요.
광범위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예.
환경단체가 극렬히 반대해서 임도 못 뚫고 있어요 이러는데 이거 피상적인 진단이고요.
음, 음.
여러 가지 진단 중에서 하-, 일부입니다.
네. 일부인가요?
물론 극렬하게 반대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신념적으로. 그러니까 그거는 또 민주주의 사회니까 충분히 토론이 가능하고 그리고 과학적 팩트도 있는 것이고 끊임없이 소통을 해야 되는 것이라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건 맞으나 그 논란 덕분에 임도를 닦는 기술, 임도를 그 임도가 지나치게 환경 파괴로 이어지지 않도록 하는 제도 개선, 이것도 많이 됐어요.
소통을 해야 되는 거고. 네. 음. 음. 아. 아, 피해를 가 최소한 하면서 임도를 낼 수 있는.
네. 선진국 같은 경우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제 최재춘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오스트리아도 산림국가잖아요.
예. 음, 그렇죠.
알프스 경사도 심하잖아요. 거기 산을 그대로 놔두지 않아요.
음.
임도가 우리보다 열 배, 스무 배 정도 많이 뚫었습니다.
네.
그러면서도 거기 환경 파괴가 없어요.
음.
그러면서도 한쪽에서는 심고 한쪽에서는 베면서 산을 효과적으로 활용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런 환경 파괴 논란은 충분히 있으나, 있는 건 현실이나 이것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
음.
진짜 무서운 것은 두 번째, 산림청의 소극적 대응입니다.
네. 어, 그래서 막 어떤 데는 산림청 마피아다 이런 글도 올라오던데 진짜 산림청이 일부러 일하고 있나요?
아, 뭐 산림청이 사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러니까 임도 닦는 걸 반대하는 분들도 산림청을 공격하시고 <laughs> 임도가 좀 닦았으면 하는데 하는 분들도 산림청을 좀 아쉬워하는데 여기저기서 난타를 당하는데 일단은 좀 산림청에서 소극적인 건 사실이에요.
비난하고 또 비난하고, 예.
그러니까 임도가 제일 필요한 것 같은데 정말 임도 해야 된다 하면은 겁부터 내는 거예요.
음. 네.
왜 그러냐면 길을 닦는 순간 관리 인력과 예산과 책임에 휩싸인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여름에 산사태 나면 어떡할 거야? 길 닦아서?
그렇죠. 여기서 만약 누가, 누가 사고라도 나면 또 시끄럽고 다치고.
관리 인력이 필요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예산은 뻔해. 인력 뻔해.
네.
이래서 소극적으로 주무부처인 산림청이 소극적으로 나서면서 임도 논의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이게 청단위에서 임도, 임도라고 한다면 산림청이 주무부처가 맞는데 이 기후 대응 산림 소방도로 건설이다라고 해가지고 만약 대통령께서 직접 주재하셔가지고 모든 부처에서 협력해서 우리 닦자.
네. 국가 사업처럼.
예, 최소한 오스트리아까지는 안 가더라도 일본만큼은 닦자.
음, 음.
일본도 우리나라보다 한 다섯 배 이상 많아요.
네, 어제 소개해 주셨죠.
일본만큼은 닦자라고 국가적으로 하면 왜 예산이 없겠어요?
네. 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이래서 이제 주무부처에서 소극성. 또 한 가지 문제는 산주들의 협력을 얻는 문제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 저 이번에 이거 처음 알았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우리나라 산이 국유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실제로 그 삼월 이십삼일자, 삼월 이십삼일자면 이 막 이제 불타오르기 시작할 때예요.
네. 네, 네, 네.
그때 산림청 내부 자료를 보고 제가 정리를 한 건데 그때 산불 발생 지역이 열여덟 곳이었어요.
네. 그렇죠.
열여덟 곳을 국유림일까 사유림일까 따져봤습니까?
음.
몇 퍼센트 정도가 사유림일 것 같으세요?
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땡, 땡. 백 퍼센트가 사유림이었어요. 열여덟 군데. 그러니까 삼월 이십삼일 날 정말 중요한 의성 산불부터 산청 산불 막 불타오를 때 불난 데가 다 사유림이에요.
어. 네. 아, 그럼 이건 국유림은 그래도 관리가 좀 되고 있다는 뜻이었을까요?
네, 실제로 사유림이 그만큼 많고요. 우리나라 산 중에 우리나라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이라고 본다면 그 산지의 칠십 퍼센트가 사유림이에요.
음. 네. 아.
삼십 퍼센트만 국가와 지자체 국공유림으로 직접적으로 관리를 하고, 사실상 그렇다고 이제 사유림을 국가가 완전히 놓는 건 아니나 산주의 권한이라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음.
개인 재산이기 때문에. 근데 산주들이 어떻게 산을 가지시죠? 내가 저 백년 숲을 가꿔서 나무 목재 수입을 얻어서 이렇게 해야지라고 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대부분 상속받은 거죠.
예, 할아버지가, 아버지가 집안에서, 문중에서 이렇게 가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문중에서. 예.
거기다가 우리 산림 소방도로를 만들어야 되니까 길을 내게 협조해 주세요 하면 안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또 책임이 있, 있게 되는 거고, 산에서 나오는 돈은 없는데 책임만 져야 돼?
그렇죠. 음.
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임도를 내게 해주세요 하면 얼뜻 떠오르는 게 그러면 산에 묘지를 옮겨야 돼? 이런 생각들도 <laughs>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은 찬성하시다가 갑자기 어, 안 돼.
네.
이렇게 하면 임도 내다가 중간에 끊기는 겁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아하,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 번째 환경 논란, 두 번째 주무부처의 소극성, 세 번째 사유림 산주들을 어떻게 설득을 할 것인가.
사유림. 음, 음.
이 문제인데 이거에 대한 해법은 없는 건 아닙니다.
어, 뭐가 있을까요?
한국형 아이알에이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오스트리아처럼 독일처럼 우리 이제 백년 숲으로 산에서도 지속 가능한 소득이 나올 수 있게 국가적으로 인프라를 꾸려드립니다.
음. 음.
그래서 산주들이 길을 내는데 협조하시면 이러이러한 인센티브가 있습니다.
맞아요. 산주들 대부분 거기에 대한 세금만 내고 거기서 어떤 이익을 취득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나오는 돈이 없으니까 뭐, 뭐 그렇다고 버섯 뭐 이게 일부적인 거잖아요.
예, 어려워요. 일부죠, 일부.
그러니까 독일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산 숲 관리에서 나오는 창출되는 일자리가 벤츠 같은 자동차 산업 전체 일자리보다 많다고 합니다.
예. 음. 아.
우리도 그렇게 갈 때가 됐어요.
네, 네.
하나의 성장 모델이 될 수 있어요. 기후 대응이자.
음, 음.
이제는 살, 한국형 산림 아이알에이가 필요하다. 이후에 또 조사해서 또 대안에 대해서 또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게 산불을 막는 길이기도 하다.
네.
노광준 피디였습니다.
끝으로 정말 그 오늘도 산불 진화에 애를 쓰고 계신 현장에 어, 산림청 그리고 현장에 진화대원 여러분의 노고에 아낌없이 박수 보내드립니다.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